배우 진구가 애드리브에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영화 연평해전에서 한상국 하사 역을 맡은 진구는 앞서 마지막 장면 촬영 당시 실제 와이프가 생각났다며 뭉클한 애드리브가 만들어졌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좋더라고요. 예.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 기사가 나가고 나서 어, 실제 저희 아내가 사실이냐 영화를 보고 꼭 확인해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저희 아내가 좋아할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진구가 애드리브로 아내에 대한 깨알 같은 사랑을 드러냈다면 사월 결혼식을 올린 김무열은 대놓고 윤승아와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자랑했습니다. 김무열은 현재 깨를 볶는 중이다. 검은 깨, 참깨 등 여러 깨를 볶아서 주변 분들에게 나눠주고 있다고 달달한 신혼생활을 공개했는데요. 사랑꾼 김무열, 진구, 그리고 막내 이현우가 함께한 휴먼 감동 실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목숨 걸고 싸웠던 그들의 가슴 뭉클한 이야기, 영화 연평해전은 유월 이십사일 개봉 예정입니다.